자, 안녕하세요. 데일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제 정말 무더운 여름이에요. 그쵸? 아, 너무너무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조금 화사하게 한번 옷을 입고 여러분들을 이제 만나 뵙게 됐는데요. 자, 계속되는 뭐 앞으로도 지금은 코로나지만 나중엔 모로나다 뭐 여러 가지로 뭐 계속적으로 변형되기 때문에 이 코로나가 쉽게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정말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기는 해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과 불편함 그리고 힘듦을 많이 겪고 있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저희가 개개인이 맡은 바 있는 곳에서 역할 잘 하고 그리고 코로나 수칙 잘 지키고 한다면 충분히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뭐 일상생활에서 또 한 가지 불편함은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진짜 당연히 무조건 마스크를 써야 돼요. 근데 계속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진짜 이 답답함, 아무리 통풍이 잘 되는 뭐 마스크가 새로 뭐 나왔다고 하지만서도 그래도 불편해요. 그리고 더운 열기와 습기로 인해서 트러블 진짜 많이 나와요. 뭐 답답하면 말할 것도 없고 얼굴 여기저기 진짜 이거 뭐 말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마스크로 인해서 트러블 난 피부들, 이런 피부들을 조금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진짜 이 트러블은 말도, 그러니까 여기는 또 괜찮아. 왜? 마스크가 닿지 않는 부분이니까. 근데 마스크가 닿는 이 부분만 이 트러블 말할 게 없어요. 이 진짜 저도 마찬가지로 이 말 못할 고통, 그리고 아시죠? 코 옆에 막 콧망울 밑에, 그죠? 이런 부분 뭐 이런 트러블 막 특히나 이런데 트러블 나잖아요. 그럼 이거 막 잘라고 해보시면 어때요? 와, 진짜 눈물이 핑 돌잖아요. 그죠? 핑 돌면서 이 말 못할 고통. 자, 트러블 올라와 있어요. 트러블 나와 있다고 해서 뭐 민낯으로 나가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근데 뭐 파운데이션 바르고 막 이렇게 발라요. 그럼 문제는 이 트러블난 피부에 이것저것 막 무겁게 덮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옷 많이 껴입으면 뭐예요? 땀나죠? 마찬가지예요. 피부도 더운데 피부 안 좋은데 막 이것저것 덮으면 필요 이상의 막 유수분 나오고 막 배출되고 하니까 마스크 쓰니까 더 트러블 나고 더 힘들어요. 자, 하지만 그냥 나갈 수 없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올라온 뾰루지를 진정시키는데 도움을 주고 이 홍조 부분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BB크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BB크림 굉장히 유명하죠. 저희 나라에서 굉장히 오래 전부터 굉장히 많이 소개가 됐는데, 하지만 BB크림은 원래 메이크업 제품이 아닌 거 아시죠? 메이크업 제품으로 알고 계세요? 아니에요. 원래 BB크림은 메이크업 제품이 아니라 피부과 제품이에요. 피부과 제품. 최초의 독일의 피부과에서 우리가 뭐 필링도 받고 여러 가지 이제 시술을 받고 나오면 그냥 나올 수 없잖아요. 그쵸? 자외선 차단도 돼야 되지. 그리고 레이저 했든 필링을 했든 약간 생채기가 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재생을 위해서 발라주던 제품이 바로 블러미쉬 밤이라는 제품이에요. 블러미쉬 밤, 줄여서 BB크림. 이 BB크림, 이 블러미쉬 밤이 마치 메이크업 제품 마냥 이렇게 많이 좀 변형이 됐죠. 먼저 이걸 아셔야 돼요. BB크림을 사용하면 할수록 문제점들이 뭐 몇 가지가 발생이 많이 됐어요. 첫 번째는 수분 부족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얼굴에 너무 당김 현상이 너무 많아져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얼굴이 탁해져서 얼굴이 잿빛처럼 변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뭐 아침에는 분명히 괜찮았는데 오후 저녁 되니까 막 사람들이 야 뭐야 이거 이렇게 잿빛이다, 엄청 막 피부 톤이 왜 이래 막 이렇게 해가지고 또 덧바르고 덧바르고 이런 경우 되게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점점 BB를 멀리했죠. 자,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소개해드릴 닥터 슈라맥에서 나온 블러미쉬 밤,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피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BB크림의 원조다. 뭐 원조는 모르실 수도 있지만 BB크림의 원조다. 그리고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닥터 슈라맥 블러미쉬 밤, 독일 제품입니다. 총 4가지 컬러가 있어요. 첫 번째 스노우 컬러, 두 번째 라이트 컬러, 그 다음에 세 번째 클래식 컬러, 네 번째 허니 컬러, 이렇게 총 4가지가 나오는데요. 이 4가지로 우리 대한민국 여성분들, 남성분들 피부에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19호를 쓰시는 분들 라이트 톤. 자, 여기 라이트 톤이에요. 라이트 톤. 자, 중요한 건 하기 전에 항상 쉐이크, 분리되어 있는 층을 하나로 합쳐지게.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옐로우 톤이에요. 옐로우 톤. 저 같은 경우도 가끔씩은 이 19호 톤을 써요. 왜냐면 소량을 이용해서 내 것처럼 보이게 만들고 싶어서 19호 톤 쓰는 거거든요. 뭐 많은 대다수의 여성분들도 사실 이 블러미쉬 밤 같은 경우는 19호 톤 쓰셔도 돼요. 한번 닦고 이번에는 다음 컬러 보여드릴게요. 자, 21호. 21호 우리 대다수의 여성분들의 보통의 노멀 피부예요. 노멀 스킨에는 클래식 컬러, 클래식 컬러 쓰셔야 돼요. 클래식, 가장 기본이라는 거죠. 기본. 자, 기본. 자, 다시 한번 흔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야, 근데 이거는 보통 21호 컬러잖아요, 여성분들이. 근데 요거 쓰면은 약간 조금 어두워 보일 수는 있지만 이게 홍조나 이런 트러블 가릴 때는 이 21호 컬러가 딱 좋을 것 같아요. 클래식 톤이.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짠. 조금 컬러감이 살짝 좀 더 있기는 하지만 사실 이 21호 톤도 쓰시기에 무방합니다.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뭐 23호, 24호, 막 태닝 피부 이런 피부는 허니라는 컬러를 쓰면 되는데 이건 저는 허니가 없어요. 왜냐면 이 허니 컬러는 사실 진짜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잘 소화하기가 쉽지 않은 컬러예요. 이거 아마 여러분들도 절대 보지도 않을 컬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허니 컬러는 아예 소개해드리지 않을게요. 자, 마지막으로 스노우 컬러가 있어요. 자, 이 스노우 컬러 같은 경우는 일단 보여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야, 저 이거 너무 많이 썼나봐요. 안 나오네 이거.
자, 아유, 힘들게 짰습니다. 조금. 자, 얼마 없어서 조금만 짤게요. 백색이에요. 그냥 선크림 같죠? 이 스노우 컬러는 정말 피부가 좋고 깨끗하신 여성분이나 아니면 정말 티가 나지 않는 걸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에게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딱 보시면 컬러감 어때요? 그냥 이래요. 그렇죠? 하지만 이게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내 톤으로 맞춰진다는 거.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냥의 일반적인 이 스노우만 쓰지는 않아요. 왜냐면 단독으로 쓰셔도 상관없는데 때에 따라서 제 피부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피부 톤이 매번 똑같진 않아요. 뭐 조금 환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어두울 수도 있고 계속 똑같이 유지될 수가 있지만 그때마다 파운데이션이나 아니면 이 blemish balm을 뭐 다른 걸 쓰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스노우랑 여러분들의 컬러랑 섞어 쓰시면 돼요. 밝을 때는 이 스노우가 조금 더 많게, 좀 어두울 때는 이 클래식 또는 뭐 라이트 이런 컬러들이 조금 더 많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적재적소에 맞춰서 섞어서 믹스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일단 라이트 컬러 보여드렸죠? 자, 이 라이트 컬러입니다. 제가 BB크림 말씀드렸는데 BB크림 어쨌든 컬러감이 있기 때문에 뭐 우리 피부를 조금 더 좋게, 완벽하게는 파운데이션과 컨실러를 쓰셔야 되지만 톤 보정이라든가 이런 커버력을 살짝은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슈라맥 BB크림을 쓰시는 가장 큰 이유는요, 적정선의 커버와 제일 중요한 거는 자극받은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외부 요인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차원에서 쓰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적정선의 커버와 함께 피부 보호예요. 그래서 닥터 슈라맥의 blemish balm을 사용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외부 보호라면은 뭐 몇 가지가 있죠. 자외선도 있고 황사도 있고 뭐 먼지 이런 등등의 요인들이 있겠죠. 이런 요인들로, 외부 요인들로서도 보호를 해준다는 거죠. 자, 주 성분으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첫 번째는 두 가지를 제가 꼽았는데 하나는 감초예요. 두 번째는 판데놀이라는 거예요. 판데놀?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뭐지? 감기약인가? 머리 아픈 약인가? 약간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 판데놀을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가, 판데놀은 피부 내에 들어왔을 때 윤기와 보습을 제공을 하고 이미 들어온 수분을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 이 피부의 수분의 증발을 막아줘요. 막아주면서 피부의 수분을 유지해주고 쭉 갈 수 있게, 촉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럼 이걸 왜 말씀을 드리느냐, 피부의 트러블이나 이런 데도 보호가 되고 외부 환경으로도 보호되고 커버력도 되게 좋지만, 또 한 가지는 제가 말씀드렸죠. BB크림은 건조하다. 하지만 이 판데놀이란 이런 성분과 감초 성분 때문에 건조하지 않다. 즉 사용을 해도 우리 피부가 건조해서 빡빡해지고 탁해지는 이런 느낌을 없게 만들어 줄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피부 재생의 기능이 있어요. 피부 재생의 기능이 있어서 상처 치료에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커버력도 있고 피부 재생 능력도 있고 피부 수분 증발을 막아줘서 피부가 촉촉하게 쭉 갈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게 바로 닥터 슈라맥의 blemish balm입니다. 자, 또 한 가지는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커버. 물론 커버 정말 중요해요. 근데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건 피부 재생, 재생 BB크림이라는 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피부과에서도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시술, 필링 뭐 이런 여러 가지 받으면 꼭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해주는 그런 굉장히 좋은 제품이거든요. 향염, 향균 효과. 이 향염, 향균 효과로 인해서 이 과도하게 올라오는 피지, 이 피지 분비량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 어때요? 트러블이 많아요. 여드름도 많이 생기고요. 이 항염 항균 효과가 과도한 피지를 막아줘서 막 올라올 수 있는 트러블을 잡아준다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 제품 누가 써요? 지성, 건성, 중성 막 다 사용하셔도 돼요. All 피부 타입, all skin type이니까 걱정하지 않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커버가 되는 제품이기는 해요. 하지만 낮에는 우리가 blemish balm, 즉 BB크림처럼 커버력 이런 위주로 외부 환경을 보호해주는 이런 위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밤에 같은 경우는요, 뾰루지가 올라와 있거나 아니면 홍조가 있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얹고 주무세요. 연고처럼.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시면 이런 트러블, 이런 홍조 부분에 도포하고 도톰하게 도포하고 주무시면 아침에 일어나면 짠! 이건 아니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세상에 100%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만큼의 진정 효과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뾰루지, 홍조의 극처방 제품이라는 거. 커버도 되는데 처방도 되네? 너무 좋지 않을까요? 대신에 저녁에 주무실 때 이렇게 듬뿍 도포했어요. 그냥 베개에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도포해놓고 주무시면 아침에 깜짝 놀라시면 난감하십니다. 이게 뭐 없어지고 이 완화가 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비계 같은 경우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하루 종일 없애려고 빨고 계셔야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연하겠지만 베개 위에 약간 수건 묻지 않을 만한 거 하나 정도는 이렇게 깔고 주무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릴게요. 안 그러면 다음날 허허 이러면서 이렇게 헛웃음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뾰루지뿐만 아니라 홍조에도 효과가 있다는 거. 꾸준히 사용하면 웬만한 스킨케어 또는 피부과 진료보다 효과가 더 많으실 수 있다는 거, 그걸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피부에 한번 이제 발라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클래식과 라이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오늘 라이트가 원래 제가 사용하는 컬러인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클래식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중요한 거 있어요. 참 BB크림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커버가 안 될 것 같아 많이 이만큼 짜시잖아요. 큰 후회하십니다. 저 지금 많이 안 짰어요. 요 정도.
이렇게 보면 뭐 감이 안 오실 수 있겠지만 뭐 50원짜리 하나 정도? 자, 저는 이걸 다 바르진 않을 거고요. 이쪽만 바를 거예요. 그 이유가 비교를 한번 해드리기 위해서. 예전 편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떠서 묻혀서 이용하시는 거 아니다. 손등이나 이런 뭐 여러가지 팔레트나 이용해서 살짝 녹여주신 다음에 발라주시는 거예요. 자, 클래식 컬러는 21호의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이 사용하시는 컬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발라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스펀지 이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손가락 이용해서 바르시면 돼요. 자, 발라주시고 꼼꼼하게 패딩 해주시고. 보이시면 진짜 자연스럽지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 이렇게 살짝 커버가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즉각적으로 보이시죠? 손가락으로 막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쓸어주시면 돼요. 자, 코 있는 부분도 발라볼게요. 그리고 eye hole 같은 경우도 그리고 톡톡톡톡톡 누를게요. 자, 보이시나요? 이쪽과 이쪽 차이 보이시죠? 자, 지금 소량을 이용해서 두 번을 발랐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봐도요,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그쵸? 윤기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쵸? 근데 자연스러운 커버도 됐어요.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 향염과 향균의 효과가 있다는 거. 그쵸? 트러블과 홍조를 어느 정도 케어하고 잡을 수 있다는 이런 성분까지도 들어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커버도 됐고 향염 향균 효과로 인해서 트러블 홍조까지 가볍게 잡아줄 수 있는, 자, 지금 제가 사용한 닥터 슈라맥의 블러미시 밤, 피부 촥 감기죠. 건조하지 않게 수분 보충이 되죠. 그리고 적당한 은은한 윤기가 이렇게 나는 거 보이시죠? 자, 정말 굉장합니다. 이 닥터 슈람의 블러미시 밤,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게요. 어떤 분들이냐? 붉은 피부 및 트러블, 예민한 트러블성 피부. 두 번째, 시술 및 필링을 자주 하시는 분들과 그걸로 인해서 자극을 받으신 분들, 그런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 세 번째, 상처 재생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지금 제가 사용한 닥터 슈람에게 블러미시 밤, 이 제품을 꼭 추천을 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BB크림을 많이 이용을 했어요. 또는 쿠션을 또 이용을 많이 하시잖아요. 뭐 BB크림, BB 쿠션도 나오기도 하고요. 근데 단점만 느끼고 효과가 잘 없었고 이러신 분들 꼭 사용을 하셔야 돼요. 닥터 슈람에게 블러미시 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나는 트러블이나 홍조까지도 케어를 받고 싶다. 커버도 되지만 저녁에 케어 제품으로 쓸 수 있다. 이런 경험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닥터 슈람에게 블루미시 밤, 이 제품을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스페셜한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I was tempted.